하셔야 돼요. 28은.
음. 이걸 안 꼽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상관없어요. 상관없어요. 이 자체 스피커가 있어요, 선생님. 10시 48분.
아, 그럼 그거 안 꼽아도 돼요.
안 꼽아도 되는데 안 꼽으면 소리가 잘 안 들리죠.
꼽아야 되고.
이게 왜 이러지? 이건 뭐 두 분 중에 한 분이 <laughs> 건든 거밖에 모르겠어요. 지금 일단 자동 연동 눌렀는데 원래 자동 연동 돼야 되거든요. 이거를 잠시만요.